재경, 씨, 나 직접 처음 봐, 진짜. 아우, 아우, 진짜 되게 이뻐. 막 큰일 났어. 자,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제19회 정서맹광 페스티벌 데뷔를 장식할 메인 공연 레인보우의 무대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마이크 먼저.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오래 기다렸어요. 여기 있는 분들.
여자들 앞에서 내 손 놓고 친한 친구라며 어색해하고 가끔씩 난 너의 just girl. 이제 난 지쳐가. 5, 5, 5, 4, 3, 2, 1. 셀 수도 없는 걸 시간만 버는 걸 For us to talk. 네가 날 오해하게 하잖아. 확실하게 말을 해. Anyway, tell me, tell me 어서 말을 해줘. 내가 네 여자라고. Oh hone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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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헷갈리게 하지 좀 마. 하지 좀 마. I wanna be your love. I wanna be your love. 5, 4, 3, 2, 1, bingo. 내게 미소 짓고 네 맘을 훔치고 그래봤자 미로 복잡한 사이도 기다리고 있어. 힘들어 anymore. 난 네 연락처 속 수많은 여자 애들 중에 한 사람인 것 같아. 네가 날 오해하게 하잖아. 확실하게 말을 해. Anyway, tell me, tell me 어서 말을 해줘. 내가 네 여자라고. Oh hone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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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헷갈리게 하지 좀 마. 하지 좀 마. I wanna be your love. I wanna be your love. Boy, 마지막 기회인걸. 아니면 in trouble. 사랑한단 말해. 아니면 in trouble. 우린 마치 연인처럼 너무 잘 지내왔잖아. Yeah, my love, my boy. Hey, my love, my boy. So 오늘은 꼭 듣고 싶어. Yeah, My love, my boy, my love, my boy, my love, my boy, my love, my boy, 날 사랑한다고. Anyway, tell me, tell me, 어서 말을 해줘. 내가 네 여자라고. Oh hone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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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헷갈리게 하지 좀 마, 하지 좀 마. I wanna be your love. I wanna be your love, be your lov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창운대학교의 레인보우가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어디까지 계시는 거야? 저 뒤에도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그러네요. 안녕하세요.
와, 오, 저기 뒤, 우와.
와, 와, 와.
훨씬 더 많으시네요.
아, 앞에만 있는 게 아니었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되게 곳곳에 많이 와 계신다.
여기 보니까 학생들뿐만 아니라 이제 여기 주민분들도 많이 와 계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고등학생분들도 계신 것 같고. 안녕하세요.
동네 주민 안녕하세요.
너무 반갑습니다.
레이너스 안녕하세요. <laughs> 와, 정말 많이 들어오셨는데 사실 대기실에 어떤 게 있었죠?
네. 아, 맥주.
맥주가 있었어요. 그래서
맥주, it's 맥주.
이걸 과연 이 관객석에 계신 분들도 드셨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거든요. 드셨나요? 술 한 잔씩 했어요?
앞에 고등학생들 있어요.
고등학생 대답하는 거 봤어요, 내가.
안 돼요, 안 돼. 고딩은 아직이에요. 그러면 약간 나 지금 좀 얼큰하다 하시는 분 손? 아, 생각보다 적네요.
좋았어, 이거야.
그러면 이 노래로 얼큰하게 한번 취하게 만들어 볼까요?
좋아요.
그러면 이 노래 듣고 꼭 다들 이렇게 취해야 돼요. 알겠죠? 그러면 레인보우의 마하 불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나를 비춰봐 다가와봐 나를 체크 맘을 체크 Any one way, any one one way, any one way out. Oh yeah, oh yeah. 잊지 말아줘 내 눈빛 잊지 말아줘. 나에게 순간 다가설래. 이 순간 맘이 설레. 네가 나를 뺏어줘. 먼저와 나를 뺏어줘. 내 자존심도 뺏어줄래. 이 날카로운 속도로 my heart. 보다 빠르게 번져 내 맘이 보다 빠르게 내게 잡혀 보다 뜨겁던 너만의 시선에 숨이 막혀가 끌려만 가. 나를 체크 맘을 체크 놓지 말아줘. 넌 나를 놓지 말아줘. 너에게 순간 가져줄래. 이 순간 가져줄래. 네가 나를 잡아줘. 먼저와 나를 잡아줘. 내 모든 걸 다 걸어볼래. 네 날카로운 속도로 my heart. 가시가 사라진다. 새로운 하늘이 그려진다. 귓가에 네 숨이 심장에 네 숨이 마하의 속도로 스며든다. Now any one way out, any one one way, any one way out. Oh yeah, oh yeah. 나를 잊지 말아줘. 내 눈빛 잊지 말아줘. 나에게 순간 다가설래. 이 순간 맘이 설레. 네가 나를 뺏어줘. 내 자존심 뺏어줄래. 네 날카로운 속도로 my hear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분위기 좋다.
안 돼요. 뒤로 다 빠져주세요.
여러분, 목말라요? 나도.
뒤로 다
물 좀 먹을게요.
뒤로 좀 빠져주세요. 저희 준비해야 돼요. 더 뒤로 가주세요. 더.
목말라요?
언니 저거
감독님 죄송합니다. 감독님 죄송합니다.
괜찮으시죠?
거기 다 왔어요, 물? 내 팔이 좀 짧아요.
언니 잘못하면 친구들 핸드폰 바꿔줘야 될 수도 있어요.
쏘리. <laughs> 와, 진짜 분위기 좋은데 우리 좀 더 뭔가 자유롭게 이분들과 함께 호흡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래야죠.
그렇죠.
여러분들을 이제 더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우리가
그쵸. 여러분 호응 따라 결정할 거예요. 알겠죠?
난 그럼 리더 언니가 시키는 대로 해야겠다.
나도. 그러면 다음 곡 땡! 밤이면 밤마다 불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마음 떨리기 싫어. 희미한 전등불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한 것 같아. 싫어. 창밖에 지저귀는 저 새들 내 맘 알까 몰라. 멀리 멀리 혹시 혹시 잊지 말자고 해. 내 맘 전해줄 비둘기 어디서 날아와 준다면 예쁜 종이 잡아내님께 이 맘 알아드릴 텐데 어쩌나 깜빡이 작은 내 마음 모를 거야 몰라. 1, 2, 3, 4. 몰라. 몰라. 더 크게 몰라. 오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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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승아. 뭐 하는 거야? 김재경 김재경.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나기 싫어 싫어 싫어. 희미한 전등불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한 것 같아. 싫어. 창밖에 지저귀는 저 새들 내 맘 알까 몰라. 멀리 혹시 혹시 날 잊어버리지 잊지 잊지 말자고 해.
놓고 연전의 비둘기 어디서 날아와준다면 예쁜 종이 잡아내는 게 이 마음 알아들을 텐데 어쩌나 좀 작은 달도 내 마음 모를 거야 몰라.
아, 재밌다.
잘 논다.
아니, 나 아까 댄스 타임 할 때 웃긴 웃긴 거 쳐보려다가 망했어요.
잘 놀아. 뭐 한 거예요? 뭐 한 거?
오승아!
오승아! 똑바로 해봐!
오승아! 어떤 건지 한번 봅시다.
아니, 아까 하려던 거 해보세요.
아까 했던 거 해봐.
내가 이거 연습 안 했는데 아까 하려던 게 이렇게 해가지고. 죄송해요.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섹시 댄스! 섹시 댄스!
섹시 댄스! 안 섹시해! 안 섹시해!
봐줘요. 봐주자, 우리야.
오늘 좀 힘드네요.
쌓여졌어. 사실 밑으로 내려가려고 했거든요?
힘들어요.
네.
계단이 없는 거예요, 계단이.
나도.
근데 오늘은 저기 뒤에 분들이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여기 위에서 하는 걸로 할게요.
맞아, 우리 내려가면.
아, 내려가면 뒤에 분들이 안 보이는구나.
네, 저기 뒤에 분들이 안 보이실 거니까 저희가 여기 위에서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래요.
아, 벌써
마지막 곡!
말도 안 돼. 우리가 너무 달렸나 봐.
Hyunyoung이 싫다는데 여기 놓고 갈까요? 안녕.
저 후회하실 거예요.
가면 되나요? 콜! 콜! <laughs> 그러면 이쯤에서 저희는 마지막 곡 A를 남겨두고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레인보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그런 포장에 숨겨버린 너의 얼굴이 나타날 진실이 될 수 없어. 널 많이 누르고 또 쳐도 널
그게 흔하니 사랑이 흔하니 쉽게 다 change your love 갈아타 갈아타 oh. 적어도 너만을 세상에 너만을 소중히 여길 수 있길 있길. Collection line 스스로 매일 그렇게 갇힌 세상 내 깊숙이 pain 나
두꺼운 화장에 넌 묻혀버린 너의 진실은 나 내가 뜻부서졌고 영원히 수 없어. 널 내리 누르고 또 조르고 뭘 모르고 말하고 있어.
그게 흔하니 그게 흔하니 사랑이 흔하니 쉽게 다 change your love 갈아타 갈아타 oh. 적어도 너만을 세상에 너만을 소중히 여길 수 있길 있길. Collection line 스스로 매일 그렇게 갇힌 세상 내 깊숙이 pain 나
똑바로 날 바라보라고 가면은 버려 가라가라고 네가 원하는 걸 말해보라고. 난 달라 좀 달라. 내 색깔은 rainbow 진실의 몸매인 걸 Love is a thing 지금 난 부족해.
가식이 진실을 진실이 가식을 수백 번 덮어서 눈을 가게 하잖아. 적어도 너만을 그래도 너만을 똑바로 날 바라보길 보길. 적어도 너만을 세상에 너만을 소중히 여길 수 있길 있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청운대학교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 빠빠이. 바이바이.
네, 와, 대박. 네, 정말 명불허전. 제가 나오기가 정말 미안할 정도로.